아, 얘들은 창밖에서 밤을 잤는데요. 음, 얘는 월동이 가능하다고 하는 애들인데 안 얼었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자, 베란다 밖에 있는 온도계를 한번 보겠습니다. 영하 십 도를 가리키고 있네요. 아까 처음에 일어났을 때 이 점 영 도였는데 거실문을 열어놨더니 금방 일 점 이 도가 올라갔네요. 그리고 이렇게 창틀에 성애가 끼었어요. 이쪽에도 전체적으로 다. 그런데 다육이들을 이대로 그냥 놔두고 덮어주지도 않았네요. 거실문을 살짝 열긴 했는데 일기예보보다 기온이 더 떨어졌어요. 물론 이제 영하 십 도까지 내려간다고 예보를 하긴 했는데 시간적으로 더 일찍, 시간적으로 더 일찍 그렇게 높게 내려갔네요. 자, 다육이들이 이상이 있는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가 이 창틀, 창틀 쪽의 온도가 제일 낮아요. 베란다 맨 밑에보다도 밑에 쪽에는 안쪽에 다육이가 있고요. 창틀 쪽에는 다육이를 놓지 않았죠. 다음부터는 온도가 이렇게 떨어지면 이쪽에 신문지 이불을, 뽁뽁이나 신문지 이불을 덮어줘야 할 것 같아요. 어, 다행히 그래도 다육이한테 냉이 입은 애는 다행히 없네요. 창틀 쪽에 있는 애들 찍어봅니다. 우리의 성애랑 같이 나왔네요. 마음이 급해서 아까는 시간 볼 시간도 없었네요. 영상 찍은 거 보면 시간이 나와 있겠죠? 자, 그러면 아, 지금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거실 쪽 문을 열어놨더니 유리에 있는 성애가 녹아서 이렇게 다 이슬로 변했네요. 그러면 지금 밖에 온도는 몇 도인지 걸이대에 내놓은 온도계를 한번 보겠습니다. 베란다 맨 안쪽에 그리고 맨 밑에 쪽의 온도가 삼 점 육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